일방 배우자가 상간자와 부정행위를 하였을 때 이들의 불법행위는 과거 간통죄가 있을 때는 형사처벌이 가능했지만 간통죄가 사라진 현재는 민사적인 불법행위로 인정돼서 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일방 배우자가 상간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인용되면 상간자는 함께 부정행위를 한 일방 배우자에게 공동 불법행위를 하였기 때문에 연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논리를 통해 구상권 청구 소송을 진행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송 중 서로 합의를 통하여 구상권 소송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손해배상 금액을 감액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하급심 판례이긴 하지만 구상권 청구 소송을 하지 않아도 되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해당 사건에서 재판부는 상간자에게 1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선고했는데, 판결 이후에 대해서 해당 금액은 피고, 즉 상간자의 불법행위에 한정된 금액이라는 내용을 명확하게 기재해서 책임 범위를 한정한 것입니다.